지금 저렇게 조그만데도 지금 엄마 아빠를 얼마 찾아.
패션 후르츠.
어린이집에서 안 보는, 응, 안, 엄마 아빠 안 보이면 얼마나 더 그러겠다.
열정 맛이구나. 어? Passion fruits야? Passion fruits 아니야?
조용히 해라. 어제부터 왜 그러냐?
패션이잖아.
어?
패션 아니야?
나도 이렇게 하는데?
F 아니야, F?
나도 F로 알고 있는데. Passion fruits야? 열정 과일.
그래. 열정 과일이야?
음.
애가 알록달록하게 생겨서 패션인 줄 알았지.
나도. 역시 우리 엄마야.
너무들하다.
집에서 맨날 먹어요 이런다? 진짜인지.
외면하시네.
긴 거?
바나나 저 있어요. 이쪽.
에어컨 빵빵.
에어컨 빵빵. 에어컨 빵빵. 어, 진짠데 에어컨. 나 에어컨 없을 줄 알았더니. 다행이다.
선진국.
개부가 지금 5개 있어요. 5개. 여기는 2019년 오픈이에요.
이야, 저쪽에도 있네.
2003년, 10년, 15년.
저 밑에도 있어.
네. 또 한 년에 5년을
봐봐, 서준아. 저 밑에도 있어. 오, 저거.
이게 최신.
최신이야 이게?
어, 저게 더 재밌을 것 같아. 저 바닥.
저기 폭포 있어요. 폭포.
폭포.
네.
와, 있다 있다.
작은 폭포.
사진 사진.
저건 인공처럼 생겼다.
자연 자연적으로 생긴 거?
흔들흔들.
자연이래.
그래?
인공 아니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0분이에요?
네.
벌써 20분 됐다고?
우리나라는 이런 거 만들려고 그러면
내릴 준비하세요. 짐 챙겨. 짐 챙겨.
환경.
没有三次啊，没有三次啊。
여기서 찍을까 하는 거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서.
빨리 와! 빨리! 와우, 이쁘다. 저기 배경으로 우리 저리로 가냐고. 저리로 간다고.
온다, 온다, 온다.
우리 이끌어 가자.
미로를
가다 보면
얼굴 웃어봐. 여자분 뭐 인자하게 생겼어요? 아니.
다 먹었어?
네. 루드도 닦았어요.
괜찮아.
야, 그래도 아까 우리 올라올 때 저기가 없었네.
거기다 너 다 먹었대.
놀이기구 탄다고?
이제 여기서 뭐 할 거야?
아니 그냥 여기서 있다가 2시 반에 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차 타고 가는 거 아니었어?
밥 다 먹고 놀아야지.
아 여기 놀이기구가 있어? 그래?
진짜 밟고 있는 거야?
이제 갑니다.
시속 29 뭐야?
뭐야? 운무.
구름이 움직이는.
얘 너무 아니야.
또 보험 찍냐?
알았어, 이 자식.
와, 천둥이 치네 진짜.
이거 벼락 맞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가은아 이쪽으로
여기는 뭐
여기는 괜찮아. 아니.
가은아 저쪽에서 사람들 한번 다 찍어서.
자주 벼락칠 때 자동차가 맞으면 사람은 보호된다고.
여기
자동차는 그냥 밑에 고무 타이어가 있어. 이거 고무 타이어 고무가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호텔에 가는 중.
유튜브에 올리게?
진짜 엄마 그거 자기 관리 저렇게 운동도 하고 또.
우와.
하고
사진 찍었니?
마사지 마사지 자기 금자씨 쇼가
하고 있어. 찍어, 찍어, 빨리 찍어.
찍었어, 찍었어.
동영상 말고 사진.
찍었어, 찍었어.
Driving range 있다.
Driving range 있으면
근데 벌써 초록초록하네.
왼쪽으로 레스토랑.
여기 뭐야?
지금 해봐.
Good shot. 잘 갔다, 똑바로.
어디로 가는 거지?
어, 몰라. 여기?
자, 오늘 수고들 했어. 잘
드디어 마지막 날이다. 싫은데 좋은 이 기분.
그러면 인당 23만 원이라고 그랬지?
말.
얘 물어보더니 이제 beginner 뭐.
오빠 엄청 young하다고 그랬어. 아니, 내가 더 young한데 오빠 왜 young하다는 왜 이래?
진짜? 아니 무슨 married 그랬다는데.
나뭐 결혼.
소고기 볶음면 시켰어, 우리?
어.
시켰어? Is it fried noodle with beef?
예.
응.
Fried noodle with beef.
내가 이거 골랐나?
안 불렀어.
저쪽에서 올라오셔야 되지.
Dạ nên bây giờ mình chụp ảnh thì được chứ mình tắm thì không được.
Không tắm, đi xuống Phú Sĩ thôi.
À, đây em nói vậy, đúng rồi, sĩ đây thôi.
Dài thôi hả?
Dạ. Ý là chị được vô trong hả hay là
Không biết, thì chị nói nghe nói chú Phú Sĩ thì tới thì chị cũng không biết có gì đâu, nói là dài thôi gì.
Dạ, chị cứ thông qua thì được.
Không có tắm nữa em, chị mới tắm rửa xong hết rồi. Không tắm hả?
졸로 와.
너 손 잘 잡아.
어제보다 나 늘었다?
아니 이건 술이잖아.
이 강이 무슨 강이야? 이 강 아니잖아. 이거 바다야.
저거를 반신욕을 쫙 하니까 피가 돌아서 그런가? 배가 너무 고파. 어제 못 먹은 것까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기분. 뭔가 냄새가 아주 좋던데?
비싸잖아. 13,000원 비싸.
어때요?
그러면 그 양주 사지.
아니 베트남 술이니까.
I've got an internet crush. She's not a celebrity, but she's taken. So can't help falling in love. Can't take the hint and give up. My mama told me don't talk to people you haven't met. I guess my mama was right. But it's not 'cause everybody you meet is dangerous, but 'cause they'll break your heart. 'Cause she plays it so cool, making up her own rules. And I'm a loser for thinking I've got any shot in the dark. Now it's hitting me hard. Tell me, what am I supposed to do?